저희 바로 앞에 5도 쪽에 다시아로 벽 세운 애들 있어요.
확인, 확인. 아까 그거 확인했어요.
아, 나 지금 AR 소염기나 이런 게 없는 게 좀 짜증나. 써야 되는데. 소음기나 소염기나.
연막 저희 거.
뭐야?
저희 거, 저희 거, 저희 거.
연막 저희 거예요. 예.
아, 파리 소리.
저기.
저기 제일 멀리 여기 핑.
원 우리 거예요, 일단.
네. 아이고.
파란 핑 저. 나이스. 나이스 진짜 잘한다.
뭘 잘한다 그래. 이거를 주워 먹은 건데.
침착하게, 침착하게. 저희 빼고 8명이요.
네.
지금 기절하고 난리 났어요.
네.
래퍼 형님 지금 자리 잡으러 가는 중.
자리 잡으러 가는 거야? 여기 총소리 들렸거든요?
아니요, 도는 걸.
래퍼 너 죽으면 안 된다, 진짜. 울 거야, 나.
아, 듀오 할 때 생각나잖아요.
너 요새 자꾸 나 냅두고 죽어.
왜 그래요?
<laughs> 나 울 거야, 진짜.
나 어저께 날스랑 듀오하면서 두 번 연속으로 죽어, 나 혼자 죽었거든.
<laughs>
그래서 날스랑 계속 끝에 2대1 남아가지고 세이브 못하고 그 상태라 오늘.
와.
나이스. 날스 형 이미 장난
겁나
아, 나 이제 그게 없어.
아닌데? 나 1kill밖에 못했어, 이번 판에.
7탄이 없어, 이제. 하나 살리겠다, 쟤네.
괴롭혀요 그럼.
여기 한 팀 있어, 한 팀.
래퍼 형님이 쏘고 있어요. 그 기절시킨 거.
네.
친구.
제발, 제발 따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친구 그쪽에 하나 더 있어요.
네, 친구 잡는 중 래퍼 형님. 나이스 형님도 준비하시고요.
네. 여기 아니에요. 바뀌구나. 오른쪽에 돈은 있다. 여기 어딘가에 있다.
컷, 개컷, 개컷, 도는 애 컷.
확인, 확인, 확인. 우리 빼고 6.
다섯. 이쯤 파란 핑.
네.
아, 뭐 이렇게 주는 거야, 이거? 미친 거야?
오른쪽에도 있다.
네, 확인요.
에미사구.
네.
형, 저랑 반대예요. 같이 따라와요, 한번.
네. 래퍼 위치 보고, 위치 잡은 거예요, 저.
나한테 시선 돌리면 니네 죽지, 임마. 아, 잠깐만. 와, 놀래라. 나이스.
어디 잡은 거야?
제 쪽에 해우소 닦고 있어요, 지금.
확인.
라스트 왼쪽 끝.
얘네 컷, 얘네 컷, 얘네 컷.
확인.
형 쪽만 남았어, 두 줄.
라스트 끝.
네. 정확히 위치가 확인이 안 돼서. 사람이 아니었어?
그쪽 능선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여기 능선 뒤에 있는 것 같아요.
파란핑 쪽?
네. 거기가 에미사고예요. 둘. 야소님 위치에서 별표님 네.
아, 맞다.
여기 능선이네.
원 줄어요.
네.
아, 내가 못 쏜다, 지금.
괜찮아.
나이스. 아, 하나 찍었나요?
나이스!
하나 찍었나? 하나 찍었나? 나이스!
하이파이!
<laughs>
<laughs>
아, 진짜 평소에 좋다.
네. 야.